몇 주 전에 우리 성 목사님께서 경찰서 가신다고 또 인천에 어떤 문제가 있어가지고 법 공부도 많이 하신 분입니다. 제가 많이 배우고 있는데요. 혼자 가십니까? 그러니까 혼자 가신대요. 그래서 염려가 돼가지고 이제 동행하겠습니다. 그랬더니 오지 마라. 아직은 건강해. 어느 도움도 안 받고 실례지만 그 고소건을 몇 건 하셨죠, 목사님?
여러 번 했지. 내 문재인 대통령 세 번이나 했습니다.
전 정권 문제가 있는 걸 문제, 사람은 안 부릅니다. 어느 당이나 뭐 누구 치우침 없어요. 우리는 따라서 우리는 어느 당도 아니고 4.15 총선 똑바로 하는 거 감시하러 왔다. 네, 이렇게 하면 돼요. 우리가 절대 여기서 무슨 당 막 비하하는 소리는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해되셨죠? 네. 제가 알기로는 숫자를 셀 수 없이 계속 불의한 것에서 고소하고 고발하신 분이에요. 이런 분이 대한민국에 계시다는 게 얼마나 우리가, 그래서 우리가 존재하는 겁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다음은 제가 여러분이 다 보니까는 애국자시고 눈빛을 보니까 지금 모든 결의가 있으세요. 몇 분만 소개해도 괜찮겠습니까? 네. 우리 김정규 우리 불꽃감시단 남동구 위원장님이십니다. 잠깐만 나와주세요. 박수는 이따 치겠습니다. 거기 서 계세요. 앞에. 여기 앞에 서세요. 올라오시는 게 낫겠어요. 키가 크셔가지고 올라오나 마나. 네. 박성숙 우리 연수구 위원장님, 네, 나와주세요. 강영구 위원장님, 강영구. 제가 보기에 저 아래 계실 겁니다. 네, 좀 이따 소개하겠습니다. 수도 없이 많지만 반선자, 네. 어떻게 이렇게 세 분 딱 정확하게, 네, 강영구 여사님. 이쪽, 네. 우리 김정규 위원장님은 최전방 전투에서 또 청와대까지 잘못된 것에 대해서 항의하면서 들어가셨다가 그 나중에 들읍시다. 시간상 관계상. 어떻게 기적적으로 또 나오신 분이에요. 참 대단합니다. 얘기 들으면 너무 꿈과 같은 얘기입니다. 그리고 옆에 계신 강영구 여사님은 모자 좀 벗어주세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저번에 우리 부정선거 삭발식 하는 거 아세요? KBS 보셨죠? 그때 저하고 인천에서 5분이 가서 여성 대표로 혼자 가서 삭발식 하신 분입니다.
그냥 삭발식 하신 게 아니라 제가 12시쯤 자려고 그러면 전화가 와요. 12시에. 지금 잘 시간입니까? 이래요. 네, 알았습니다. 무슨 말씀입니까? 새벽 6시면 또 전화해요. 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알았습니다. 목숨 걸고 뛰시는 분입니다. 이런 분들. 그 옆에 계신 우리 박성숙 연수구 위원장님은 제가 이제 다양하지요. 이분은 3구 대선 6일 지방선거 현장에서 뛰신 분이에요. 여기도 많이 계시지만 대표로. 그 때 앞에서 아침 몇 시에 나오는지 알아요? 5시나 4시 반에 나와서 밖에서 체크를 했어요. 밖에 이총재. 그거 보통 못합니다. 며칠 3일간 계속 쓰러질 정도로 이겨내신 분입니다. 미안합니다. 저번에 몸이 아프셔서 어디 뭐 수술하셨다는데 제가 귀한 거 선물 가져왔습니다. <laughs> 여기 반선자 또 목사님이세요. 사실 우리 애국단체는 여러 가지 있어요. 부정선거 부방대라고 그래요. 부정선거 부패 방지대인데 그냥 부방대 줄였어요. 부방대 말고 애국단체가 많이 있어요. 매주 토요일이면 윤석열 지킨다고 뭐 삼각지에서 있고, 매주 토요일이면 광화문은 사수해야 된다. 어떤 사람들은 뭐 광화문 집회 막 그런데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냥 딱 잘라버리세요. 이 사람들, 우리 반선자 목사님 같은 분들이 있어서 이 나라가 지켜진 겁니다. 거기 광화문 안 지켰으면 지금 다 점령하고요.
맞아요, 맞아. 맞아.
죄송합니다. 목소리 낮출게요. 여기 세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. 이 나라는 조금 뒤에 분명히 정권이 이상해지거나 부정선거로 인해서 반드시 사회주의가 된다. 이런 걸 확신하기 때문에 나라를 지키려는 사람이 있고요. 아, 괜찮아요. 다 인줄 믿고. 두 번째는 잘 스스로 괜찮아요. 잘 오셨어요. 이 사람 얘기 들으면 이쪽 같고 저 사람 얘기 들으면 이게 맞는 것 같고 혼돈이 와. 따라서 합시다. 얘기 듣지 말고 팩트로 행동해라. 유튜브만 2주만 자세히 봐도 알 수 있다. 알 수 있죠? 네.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어리버리 하신 분은 죄송해요. 한 한 달 하세요. 정확히 알 수 있어요. 팩트가 올라와요. 팩트. 우리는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팩트 가지고 싸워요. 맞죠?
네.
그런 광화문을 지키는 분이 없었으면 벌써 무슨 불 집회해가지고 난리가 났겠죠?
네.
이런 분들 때문에 나라가 존재합니다. 제 막내 동생이 좀 석학입니다. 판교에서 벤처기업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알죠? 얘는 뉴스를 우리나라 뉴스 안 봐요. CNN이고 외국 돌아가는 뉴스를 다 봐요. 공부를 잘하니까. 형, 왜 그래? 왜? 무슨 당 무슨 당 욕하지 마. 왜? 우리는 북한하고 중국에 넘어가. 이래요. 벌써 7, 8년 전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대만보다 우리나라를 우습게 여긴답니다. 대만 접수하는 것보다 한국 접수하는 게 더 쉽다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동생이, 막내 동생이. 저 충격을 먹었어요. 그러나 여러분이 이 나라를 지켜줄 겁니다. 맞죠? 이 네 분, 네 종류의 이분들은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나온 거예요. 여러분이 박수 치면 스스로에게 치는 거야. 힘찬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들어가 주세요. 이 시간에는 우리 시간이 좀 지연됐는데 그래도 말씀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속이 답답한 사람이 있어요. 분명히 제가 참석자 명단을 주세요. 몇 명 참석합니다. 아무리 많아야 250명으로 저한테 왔어요. 그런데 그냥 딸려온 자석에 딸려오듯이 막 딸려온 분들이 많아요. 그걸 줄줄이 뭐라 그래요? 따라서 이럽시다. 줄줄이 애국자. 아, 사탕에 애국자 됐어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 혹시나 마음이 좀 불편하시더라도 잘 우리 같이 넘어갑시다. 이 시간에는 우리 한국 부정선거 부패 방지대, 저는 확신하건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퍼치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민주주의는 선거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. 민주주의의 꽃은 뭐라고요? 선거입니다. 이 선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부방대가 노력하고 있고 다른 단체들 노력하지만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있고, 총 우리나라 그 사무총장님으로 근무하시면서 불철주야 좀 있으면 또 지방으로 내려가요. 뛰고 계신 박융선 우리 사무총장님 강의해 주시겠다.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